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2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9월 새로운 한 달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9월 한 달 동안 저희는 이제 느헤미야서를 함께 묵상하게 되는데요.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드려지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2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자, 오늘 2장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지만 이제 느헤미야라는 또 새로운 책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요, 좀 간단하게 느헤미야서의 개요를 나누고 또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서는요, 많은 구약학자들이 에스라서와 함께 한 권의 책으로 이렇게 읽고 묵상하고 이해하는 게 훨씬 쉽다라고 말합니다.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의 전체적인 주제를 우리가 뽑는다면 성전의 재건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면 에스라서에서 이미 성전은 다시 지어지거든요. 그런데 그 성전의 봉헌을 느헤미야서에 들어와서 그것도 느헤미야서 마지막에 가서야 그 성전을 봉헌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전 재건은 그저 물리적인 건물의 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제 오늘부터 저희가 묵상하게 되는 느헤미야서에서 보게 되는 느헤미야서 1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은 성벽의 재건에 대한 말씀이고요. 그리고 느헤미야서 8장부터 13장까지의 말씀은 이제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그러한 회복, 영적인 상태의 재건이라고 할까요? 그것에 대한 말씀을 저희가 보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전이 재건되었다라는 것은 성전이 재건되는 것뿐만 아니라 성벽의 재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태까지, 이 영적 상태의 회복까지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느헤미야서를 읽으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의 재건은 성전의 재건이 의미하는 예배의 회복, 또 성벽의 재건이 의미하는 일상생활의 회복, 그리고 백성들의 영적 상태의 회복이 의미하는 나 자신의 그러한 회복을 포함하고 있다, 의미하고 있다. 그리고 이것이 합쳐진 것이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일상의 삶이 회복되어지고 우리가 회복되어지는 것, 이것이 다 합쳐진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회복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느헤미야서를 묵상하면서 기억하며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예, 그런 은혜가 9월 한 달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어제 1장의 말씀을 묵상하셨죠? 1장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느헤미야가 수산궁에서 왕의 술을 맡은 관리로, 그러니까 그 술을 맡았다라는 이 의미는 왕의 생명과 직접 연결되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술을 맡은 관원의 위치는 상당히 높은 직위였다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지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다시 말해서 지금 수산궁에서 아주 편안한 삶을 살고 있었다. 물론 왕의 술을 맡았기 때문에 위기의 연속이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높은 지위까지 올라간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게 있었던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으로부터 형제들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느헤미야에게 전해주지요. 그리고 느헤미야는 그 소식을 듣고 며칠 동안이나 눈물로 회개하며 애통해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하는 내용이 이제 어제 묵상하신 말씀 1장의 내용이죠. 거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좀 짚어본다면 여러분, 이러한 애통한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일어설 수 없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또 그들을 향한 애통한 마음, 기도할 수 있는 힘조차도 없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지체들을 향한 애통한 마음, 갑작스러운 소식에, 갑작스러운 변화에 실망하고 낙심해 있는 지체들을 향한 애통한 마음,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중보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애통한 마음, 또 중보자의 마음과 기도를 통해서 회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러한 애통한 마음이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2장에 들어와서는요, 오늘 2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떻게 응답하시는지에 대한 말씀이 이제 나오죠. 오늘 보면 1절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20년 니산월이라는 시간적인 표현이 등장하죠. 어제 1절에 나오는 기슬르월과 비교해 봤을 때 약 4개월 정도의 시간이 지났다라는 것을 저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4개월 동안 느헤미야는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4개월 동안 느헤미야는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예루살렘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기도하시다가 이런 마음 드실 때 있으시죠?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 내가 이렇게 회개하며 금식하며 일주일을, 한 달을, 두 달을, 세 달을 기도하고 있는데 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지? 내가 지금 헛수고하고 있는 것인가? 여러분, 혹시 그런 생각에 그 하시던 기도를 멈추신 적은 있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때가 4개월이 지난 어느 날 임하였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때가 1년이 지난 어느 날 임할 것이다라는 것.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임할 것이다라는 그 믿음을 여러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일하시죠. 어떻게 일하십니까? 황제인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의 이 수심 가득한 얼굴을 보고 물어봐요. 네 안색이 너무 안 좋다. 무슨 일이 있냐? 그리고 느헤미야의 예루살렘을 향한 애통해하는 마음을 듣고서는 가서 성벽을 재건하라고, 그리고 돌아오라고 허락해 줍니다. 2절과 3절 말씀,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3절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예, 왕에게 자신의 마음을 쏟아놓습니다. 그리고 왕의 허락만 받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읽으시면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내어줘요. 여러분, 역사를 들여다보면은요, 아닥사스다 왕이 이렇게까지 호의를 베풀 정도로 너그러운 왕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 애굽과 전쟁을 했던 아닥사스다 왕이었기에 지금 상황이 또 경제적으로 넉넉하지도 않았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라는 설명 외에는 설명할 수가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하루를 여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 묵상하시는 여러분, 우리 커버넌트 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행하심을 신뢰하시는, 그래서 그 신뢰함으로 순종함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시는, 오늘도 기도하시고 오늘도 기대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그러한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이 한 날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하게 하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감당케 하시며 우리도 잊고 있었던 일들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실 그러한 주님을 오늘도 기억하시고 그 주님을 기억하고 기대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이 한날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의 때를 또 주님의 행하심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이 한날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 보일 수 있고 더뎌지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지만 주님의 방법이, 주님의 때가, 주님의 행하심이 가장 완벽하고 선한 방법임을, 때임을 기억함으로 오늘도 믿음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